안녕하세요. 대구 MBC 시청자 미디어센터 차세대 영상제작단 청춘은 바로 지금의 한길수입니다. IT 강국 대한민국, 인터넷 속도만큼이나 기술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지만 많은 시니어들이 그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가운데 젊은이들 못지않은 열정으로 스마트폰을 배워 이른바 시니어들의 폰맹을 벗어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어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진지한 표정의 시니어들이 서툴지만 열심히 스마트폰을 만지고 있습니다. 비슷한 또래의 강사가 눈높이에 맞춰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줍니다.
현재 중구 노인복지관에 한 2,400여 분이 회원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한 40여 개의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한 스마트폰과 컴퓨터 프로그램에 많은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휴대폰이 하나의 정보의 역할도 하지만 가족과 소통을 하는 하나의 또 매체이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을 모르고서는 친구들, 동료들 간의 어떤 대화, 그 다음에 가족들 간의 또 대화, 세상과의 또 대화를 갖다가 할 수 있는 것이 이 바로 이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중구 노인복지관에서는 매 분기 말 다음 분기에 배울 수강생을 모집하고 스마트폰 수업은 매주 월, 화, 목요일에 걸쳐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컴퓨터를 잘하는 사람을 컴맹이라 했다면 스마트폰을 잘못하는 사람을 폰맹이라 할 정도로 시니어들의 폰맹은 심각합니다. 가족과 자녀들과의 소통도 어렵고 생소한 용어에다 돌아서면 잊어버리게 되어 쉽지 않습니다.
카톡 정도 하고 뭐 사진 찍고 이랬는데, 근데 더 좀 더 많이 알고 싶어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제가 뭐 슬라이드를 본다든지 또 사진도 제가 이래 찍는 것보다는 좀 색다르게 찍을 수 있는 방법 없는지.
시니어들에게 스마트폰은 힘이 들지만 제대로 배우고 익힌다면 인생 2막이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100세 시대를 설계하는 열정이 아름다운 중구 노인복지관에서 이상 청춘은 바로 지금 한길수입니다.